그랑사가 59초 뉴스입니다. 카르트와 큐이 전용 천사 그랑웨폰 아자엘과 타니엘이 출시됐습니다. 기존 SSR 그랑웨폰과 동일한 등급의 변신 그랑웨폰으로 현재 진행 중인 확률업 소환 이벤트를 통해 먼저 만나볼 수 있습니다. 토벌전의 불속성 보스 대주교의 실험체 발락이 등장했습니다. 총 3개의 난이도로 구성되었으며, 보스 클리어 시 R, SR 등급의 귀걸이 상자 1개를 확정 획득합니다. 또 큐이의 그랑웨폰 사마엘의 스페셜 스토리가 추가됐는데요. 스토리 완료 시 불의 결정과 SSR 불의 그랑스톤 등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10일 그랑사가와 네네치킨의 제휴 이벤트 네네치킨 이벤트 업적 콘텐츠가 오픈했습니다. 7월 8일까지 진행되며 업적 달성에 따라 다이아, 그랑주얼 등 총 15만원 상당의 아이템을 지급합니다. 이벤트 업적을 모두 클리어한 유저에게는 네네치물리의 칭호와 함께 준 전용 코스튬을 선물합니다. 이상 그랑사가 59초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